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헌법 제61조, 국회법 제127조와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 금융감독원에 대한 2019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할 것을 선언합니다.
예, 원장님 고생 많으시네요. 네. 오늘 저 인사 말씀 앞부분에 보면 우리 국정감사를 통해서 의원들께서 제시해 주시는 여러 제언들은 금융감독원의 업무 수행 과정에서 충실히 반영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난 1년을 되돌아보면 이 말씀이 굉장히 좀 공허하게 들립니다. 작년 거의 이맘때 국정감사에서도 제가 이 파생결합증권 특정금전신탁상품 ETN 그 불완전 판매에 대해서 지적한 거 기억하시잖아요. 그때 <clears throat> 국감 직후에 이제 금융감독원이 작년 11월에 바로 검사에 착수하고 1년이 지난 이 시점까지 검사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았다고 그래요. 왜 이렇게 1년 동안 결과가 안 나오나요? 그러는 사이에 지적된 그 은행에서 이번에 똑같은 사고가 지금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네. 뭐 원인을 꼭 말씀드려야 된다면 법률 검토입니다.
아니, 법률 검토하시는데 1년씩 걸리시나요?
뭐 하여튼 그거가 가장 큰 이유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당시에 본의원이 이제 주로 지적한 게 내부 통제 시스템에 심각한 오류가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 원장님도 그런 내부 통제를 더 강화하고 불완전 판매 부분을 집중적으로 다루겠다고 얘기하셨잖아요. 그때 원장님 말씀 약속하신 대로 내부 통제 시스템을 좀 점검하고 강화시키고 불완전 판매가 나타나지 않도록 집중적으로 하셨더라면 DLS, DLF 사태가 이렇게까지 커지지는 않았지 않겠습니까?
그 지적하신 이제 양매도 ETN 이슈는 적절했다고 보고 있고 아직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그 지적하신 거 ETN, 예, 양매도 ETN.
뭐가 적절했어요? 뭐가 적절했어요? 예.
그런데 그거 가지고 그거는 이제 저희들이 인지를 해서 그걸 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은행 쪽하고 이걸 해야 되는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수단이 저희가 적절하지 충분하지가 못합니다.
은행이 계속 뭐 하는 게 이제 법률적으로 뭐 검토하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 1년간 끌어온 것 같아요.
네.
이걸 금융감독원이 계속 끌려다니시는 거죠, 이제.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감독원의 영이 서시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보기에 이번에 여러 책임, 판매하는 회사의 책임, 또 상품을 디자인하는 회사의 책임, 또 부분적으로 투자자의 투자 책임의 원칙도 있는 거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우리 감독원의 책임이 제일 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원장님 어떻게 동의하시나요?
저희 감독 당국의 책임이 뭐 가볍지 않다고 생각은 하지만 뭐 앞에서도 좀 언급이 됐지만 이 조금 더 큰 틀에서 이 전체 문제를 봐주시면 참 감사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사태를 보면서 일부에서는 그럼 아예 은행은 안전한 상품만을 팔게 하자, 이런 사모펀드 같은 걸 더 이상 판매 못하게 하자, 이렇게 주장까지 하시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원장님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규제 완화를 하고 사모펀드를 활성화시킨 거는 나름대로 어떤 그 국가적으로 플러스 되는 쪽이 있으니까 그걸 그렇게 가는 것보다는 그거를 허용을 하되 다만 거기서 발생하는 부작용을 탄탄히 감독하고 관리하는 그런 방향이 올바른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저도 뭐 거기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이런 사태가 터졌다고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 금융이 추구해왔던 여러 가지 겸업주의라든지 이런 거가 훼손돼서는 안 된다고 보여지는데, 그러한 과정에서도 상품을 디자인한 회사에서의 내부 통제 시스템이 작동이 되도록 하고, 판매하는 은행에서의 어떤 내부 통제 시스템이 철저하게 작동될 수 있는지를 항상 감독원이 점검하고 감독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좀 그렇게
네, 더욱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지금 우리 그 내부 통제 시스템에 대한 점검은 어느 정도로 하고 계십니까? 주기적으로 하시나요? <clears throat>
저희들이 아무래도 이제 종합검사에 가면 이제 그걸 보고, 그다음에 사실 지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그 은행의 경우는 그 채용비리 관련해서도 쭉 저희가 점검을 했습니다. 근데 그러고 뭐 필요한 이제 그 지시도 줬고 이제 그런 것으로 알고 있는데, 하여간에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철저하게 감독을 하도록 그렇게 추진을 하겠습니다. 네.
그 특정한 뭐 회사에서 그렇습니다만 그 은행의 경우에는 작년에도 그런 어떤 불완전 판매 징후가 있고, 또 금년에도 또 이런 이제 문제를 야기시키고, 아까 어느 의원님 질의에 보면 감독원이 검사 들어갔더니 전산 자료를 삭제를 했다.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 같습니다.
어떻게 그런 게 가능할까요? 진짜 이번에 그 회사에 대해서는 더욱더 철저한 이런 회사의 종합검사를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가서 철저히 파헤치시고 다시는 그러한 일이 그 금융회사에서 재발되지 않도록 원장님이 특별히 좀 신경 써주셨으면 합니다.
알겠습니다.
최운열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최운열 의원님 질의 순서입니다.
네, 원장님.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고 계시는 소비자 경보 알고 계시죠?
네, 네.
네. 소비자 경보는 이제 금융사고 우려가 있는 문제에 대해서 금융감독원이 보내주는 적극적인 예방활동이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외국에서도 이런 제도 많이 운영하고 있죠.
네.
Early warning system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생각이 되는데 우리 금융감독원에서도 2016년 6월 달에 홈페이지 개설한 이후에
네.
2018년 8월까지 연평균 10억 건이 이제 소비자 경고가 발동이 됐더라고요.
네.
알고 계신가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무슨 연유인지 작년 8월 이후로 1년 넘게 한 건의 소비자 경보도 없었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까?
뭐 특별한 이유는 없었고 노력이 좀 부족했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보도자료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계속해서 뭐 발송을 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보도자료로 대체를 했다면 처음부터 소비자 경보 제도는 왜 도입했나요?
뭐 그걸
뭐가 차이가 있으니까 도입을 했을 텐데.
하여튼 그 소비자 경보를 조금 더 활성화시킬 필요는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 우수한 그 보도 사례를 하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좀 눈에 익으실 텐데 작년 제가 국감 때 지적했던 그 내용인데 국감하기 6개월 전에 금융감독원이 소비자 경보를 발동한 내용입니다.
네.
굉장히 바람직한 일인데 우리 원장님이 취임하신 다음에 이게 중단됐습니다. 원장님이 지시하셨나요? 특별히 뭐가 있었나요?
그런 적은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오전에 저기 우리 김병욱 의원님이 이제 이번 DLS 사태 쭉 체크하시면서 2018년 하반기 때 갑자기 이제 판매가 급증을 하고 금년 4월에 불완전 판매 민원이 접수됐잖아요. 그때 정도라도 특히 작년 말에 급증할 때 이런 소비자 경보 시스템이 작동됐더라면 훨씬 소비자 피해가 줄어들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있어요.
그런 거 못 느끼십니까?
예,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뭐 개인적으로는 제가 온 이후에 특히 자본시장 쪽에 여러 가지 크고 작은 그런 문제들이 지금 위험의 문제들이 활성화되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게 비트코인하고도 조금 관계가 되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고, 네.
이게 우연히도 이제 원장님 취임 타이밍하고 딱 해가지고 그 이후에 발동이 안 되다 보니까 오해받으실 소지도 있을 텐데 이게 중단되게 된 특별한 이유를 한번 살펴보시고 재가동할 계획을 있으신지 그 방안을 마련해서 저한테 좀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뭐 그거는 우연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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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투자금융상품 광고 문제에 대해서 좀 질의를 하겠습니다. 현재 투자금융협회가 운영하는 금융투자회사 영업 및 업무에 관한 규정이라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이 업계 자율규제 규정을 개정하려면 사전에 금융감독원과 협의를 해야 되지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럼 거기에 이제 내용을 보면 투자 권유냐 투자 광고냐에 대해서 이런 이제 구분이 있습니다. 자본시장 법에는 권유와 광고에 대한 구분이 없습니다. 협회 규정에만 있거든요.
네.
감독원이 승인해주는 협회 규정에. 보시면 이 권유와 광고는 어떻게 구분이 되나요?
투자의 권유는 특정 투자자를 대상으로 금융투자상품의 매수를 권유하는 행위이고, 투자 광고는 이제 널리 알리는 그런 행위로 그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협회 규정상 보면 그렇게 되어 있지요.
네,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최근에 이 사태에서 발송된 어떤 특정한 금융회사들의 지점에서 고객들한테 발송한 문자 메시지입니다. 이 문자 메시지를 보면 이제 그 은행 부지점장이 관리하던 특정 고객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거든요. 이건 투자 권유인가요? 광고인가요? 자기가 관리하는 고객한테만 보냈습니다.
예, 두 가지 성격을 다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최종 판단을 하시겠습니까? 권유면 권유고 광고면 광고고 결정을 하셔야 최종적인 불법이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실 텐데.
요거는 좀 저희가 더 좀 세밀하게 좀 조사를 해보고, 예, 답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더 생각해 보시고요. 예. 그런데 이제 우리 금융위원회에서 유권 해석 내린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네.
거기를 보면은 불특정 다수가 아니더라도 특정한 상품을 투자하도록 유인을 했다면 이제 금융위원회 유권 해석은 투자 광고다, 이게 해당됩니다. 그러면 이 문자 메시지로 보낸 게 금융위원회의 유권 해석에 의하면 투자 광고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럼 투자 광고, 그러면 앞으로 이제 금융감독원을 최종 하실 때 투자 권고로 보실 겁니까? 투자 광고로 보실 겁니까?
그거는 좀 저희들이 더 세밀하게 좀 들여다보고 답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 굉장히 달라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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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만약 투자 광고라면 그 사전적인 절차를 밟지 않은 거에 대해서 그 다음 PPT 돌려봐요.
네, 네,
굉장히 많은 법 어긴 게 이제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정보통신법에도 걸리고 자본시장법에도 걸리고 외부법에도 걸리고. 그러니까 이 금융감독원이 승인해준 금투협회 규정하고 금융위원회 유권 해석이 지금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건지 거기에 대해서 진지한 고민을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금융위하고 좀 고민을 하고서 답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거에 따라 굉장히 아마 투자자 나중에 피해 보상 이런 문제에서도 크게 달라질 것 같으니까 철저하게 좀 대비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 최운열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네, 원장님.
네,
제가 그 2차 질의 때 투자 권유냐 광고냐 이렇게 질의를 드렸을 때 이제 분명한 <clears throat> 아직 결정이 없는 것처럼 말씀을 하셨는데, 금융감독위원회 중간검사 결과 보도자료를 내면서 이 그 센터장이 자기의 고객한테 보낸 이 광고를 떠서 이거 투자 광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네, 네.
이게 금융감독원의 공식적인 견해로 봐도 되겠습니까?
네.
예, 저희들이 사실 법적으로 그 지금 최운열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투자 광고다, 투자 권유다 하는 부분을 저희가 이제 정의를 해서 그렇게 쓴 말은 아닙니다, 사실은. 그냥 일반적인 용어로 쓴 건데요.
이게
아까 이제 원장님께서 이제 설명을 하셨듯이 투자 광고냐 권유냐 하는 건 저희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검사를 하면서 계속 저희들이 법리적으로 검토를 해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 공신력 있는 금융감독원이 보도자료를 이렇게 냈는데 일반 국민이 보기에는 투자 광고라고 믿지 누가 이걸 투자 권유인지 광고인지 구분할 수 없다고 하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런 걸 분명히 유권 해석을 받으시고 이렇게 내야지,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나중에 책임의 문제도 돌아올 텐데.
예. 네, 저희들이 유의해서 지켜보겠습니다.
또 한 가지 좀 확인하겠습니다. 이 DLF 사태를 통해서 일부에서 은행이 이렇게 위험한 상품을 팔아서 되겠느냐, 판매를 금지하는 게 어떻겠느냐, 거기에 대한 제가 질의를 했을 때 원장님께서는 그건 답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 확실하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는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예.
다만 조건부로는 얼마든지 그런 가능성도 있을 수 있다 그렇게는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근데 이제 일부에 또 다른 이제 의원님이 비슷한 질의를 하니까 좋은 지적이시다 이렇게 답을 해서 정말로 원장님의 기본 포지션이 뭔지 분명하게 좀 얘기를 해주세요.
아까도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차원이 몇 차원이 있다. 예를 들어서 2차원만 있다 그러면 이쪽에 한 축과 저쪽에 한 축을 놓고 그림을 그렸을 때 예를 들어서 이쪽도 뭐 <laughs> 상품도 잘못, 그다음에 뭐 고객도 문제 있다 그러면 그거는 금지하는, 그렇습니다.
아니, 형이상학적으로 설명하지 마시고 쉽게. 그게 상품 디자인도 잘못, 예. 불완전 판매 같은 게 있으면 그건 당연히 뭘 해야 되지만 은행으로 하여금 이러한 상품을 팔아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네네. 아예 사전적으로 안 된다 그렇게까지는 좀 어렵지 않겠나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게 분명한 이제 원장님 입장으로 이해해도 되겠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오케이. 원승현 부원장께 제가. 그리고 이제 IPO 하는 기업들 있잖아요. 이제 증권거래소에 최종적으로 상장하기 전에 유가증권 신고서를 접수를 하잖아요.
네.
어디다 합니까? 감독원에 합니까? 금융위원회에 합니까?
감독원에. 네.
감독원에 하지요. 그럼 감독원이 접수를 하면 그거에 이제 입각해서 증권거래소가 최종 상장을 이제 승인을 하는 거지요.
네네.
그럼 일반 투자자들이 생각할 때 금융감독원이 유가증권 신고서를 접수했다는 거는 그때까지 유가증권 신고서를 믿어도 된다 이렇게 하고 투자를 하겠지요. 그렇죠?
그거는 딱 단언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 다른 못합니까? 공신력 있는 기관이 접수를 해서 접수를 하실 때는 문제가 없어야 접수를 하지 문제가 있는 개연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접수를 해서는 안 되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오케이. 그러면 이 삼바가 2016년에 상장됐지요?
네.
그때 유가증권 신고서를 접수하셨지요?
네네.
그리고 수십만 명의 투자자가 지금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런데 지금 여러 가지 사태가 벌어져 가지고 만약 상장 폐지되면 일반 투자자들은 누구를 상대로 피해를 호소해야 되겠습니까? 감독당국의 책임이 있나요, 없나요?
지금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사안은 상장 폐지가 된다는 가정하에서 말씀하셨는데, 근데 그거의 가정이 상장 폐지 규정, 상장 폐지와 관련한 규정을 보면 과거보다는 현재의 자본금이 어떻게 되어 있냐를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네. 만약 된다면. 네.
그래서 제가 판단컨대는 지난번에 결정됐지만 상장 폐지가 된 사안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확실할 수 있나요?
지난번에 이제 그게 자기 현재의 자본금이 중요하고요. 그 과거에 있을 때의 자본금이 저 회계를 다시 돌려가지고 자본금이 얼마가 되느냐도 있지만 이게 일단 상장되면 투자자 보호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현재 수준에서 과연 자본금이 어떻게 되느냐를 보고 판단하는 것이 현재의 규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현재 그런데 그 상장 당시에 일반 투자자들이 증권감독원, 금융감독원이 유가증권 신고서를 접수하셨잖아요.
네, 네,
그럼 그때까지 모든 회계 정보는 믿을만하다 이렇게 믿고 투자를 한 거지 않겠어요?
네, 네,
그렇게 해도 되겠죠?
네, 네.
오케이. 거기에 대한 책임은 지는 거죠.
네, 물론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다음에 이제 그 카드사 문제 여러 의원님들이 지적하셨는데 오늘날 카드사의 문제가 저렇게 된 게 가장 큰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글쎄 뭐 여러 가지 현실적인 이유를 생각해 볼 수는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자기네들의 어떤 혁신에 대한 투자가 소홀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원장님, 이제 시간이 많지 않으니 제 질문을 하고 나중에 답을 해 주십시오.
네네. 네.
뭐 혁신의 부족함도 뭐 분명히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저는 금융상품이나 금융상품의 가격에 개입하는 것 자체는 맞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좀 답을 해주시고 아까 산업으로 키울 뭐 여러 가지 대책을 강구하시겠다고 해서 제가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저는 생각하기에 카드 회사들이 정말 산업으로서 성장을 하고 이익도 많이 내고 고용도 많이 창출하고 이익을 내서 거기서 법인세를 많이 걷어서 차라리 그 법인세 일부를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를 도와주면 산업도 살고 소상공인도 오히려 혜택이 될 텐데 가격에 개입해서 이렇게 해버리니까 산업 죽고 일자리 죽고 실제 소상공인 자영업자한테 그게 그렇게 크지도 않고 이런 정책을 앞으로 계속 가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좀 얘기해 주시죠.
근데 지금 카드 그 가맹점 수수료 문제는 뭐 제가 알기로는 국회에서 금융위 쪽에다가 그거를 주기적으로 검토하도록 그렇게 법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금융위 입장에서도 뭐 선택의 여지가 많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뭐 잘 아시다시피 여러 가지 지금 이해자 그룹들이 걸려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동안 카드사는 사실 비약적인 발전과 성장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잠시 말씀드렸지만 그러한 것을 토대로 해서 앞으로 좀 더 혁신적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노력도 상당히 필요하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국회는 책임이 있습니다.
네.